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중국의 한 교수가 국제결혼이 답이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짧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경제 기사를 보겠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 샤먼대 경제학과 A 교수는 노총각들을 위해 국제결혼을 장려해야 한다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한자녀 정책의 영향으로 중국에서는 성비 불균형이 심해지고 있다. 전 세계에서 한자녀 갖기 운동을 한 나라는 한국과 중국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두 나라 모두 남아선호 사상까지 합세해가지고 여아를 엄청나게 낙태를 했어요. 그래서 성비 불균형이 아마 전 세계에서 한국, 중국이 지금 가장 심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여자들도 그렇고 한국 여자들도 그렇고 성비 불균형 때문에 본인들이 유리하다고 생각하면서 엄청난 갑질을 지금 하고 있죠. 자, 이어서 특히 소득 수준이 낮은 농촌 총각들은 배우자를 찾는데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 이는 높은 결혼 지참금 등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A 교수는 중국 농촌에는 약 3,500만 명의 미혼 남성들이 있으며 이들은 결혼 시 주택, 자동차, 차이리를 총 50만 위안, 약 9,600만 원에서 60만 위안, 약 1억 1,500만 원을 부담해야 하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차이리는 없습니다만은 총 금액이라든가 양국의 소득 수준을 감안하면 비슷한 수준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어요. 한국 여자랑 중국 여자랑 비교하면 중국 여자들이 훨씬 일찍 결혼합니다. 그러니까 종합 점수로 본다면 중국보다는 한국이 상태가 더 안 좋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해외에서 자격을 갖춘 젊은 여성들을 끌어와야 한다. 신부 수입 대상국으로 러시아, 캄보디아, 베트남, 파키스탄 등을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분이 나라를 고른 걸 보니까 이제 소득 수준으로 봤을 때 중국과 비슷하거나 낮은 나라를 고른 것 같고 또 그 중에서도 마인드가 괜찮은 나라를 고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나라는 잘 고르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A 교수의 이 같은 발언이 알려지자 남성들은 찬성한다는 의견인 반면 여성들은 인신매매와 다름없다는 등 신부 수입에 부정적인 견해를 내비쳤다고 합니다. 매매혼 드립인 거죠. 한녀나 중녀나 뭐 똑같네요. 똑같은데 진정한 매매혼은 과도한 조건을 요구하는 중녀와 한녀예요.
이것도 보면은 이제 한욕자약 케이스죠. 이제 중국 여자니까 중욕자약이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사태가 발생한 거는요, 한국과 중국의 기성세대, 유아를 많이 낙태했죠. 그리고 기성정치인들, 한자녀 갖기 운동을 했죠. 이들의 잘못입니다. 지금 젊은 남자들 잘못이 있나요? 아무런 잘못이 없어. 피해자입니다. 결혼한 사람들도 과도한 부담을 지었기 때문에 그들도 피해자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도 피해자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요, 어떻게 본다면 정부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야 돼요. 국가적 차원에서도 저는 국제결혼을 밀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양심 있는 지식인이라면 국제결혼이 답이다라는 해결책이 나와야 돼요. 그나마 중국 같은 경우는 나왔죠. 한국은요? 아직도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있어. <laughs> 아무도. 그런데 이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진 게 중국은 얼마 안 됐습니다. 한국은 지금 20년 이상 지났죠. 그리고 뭐 출산율로 본다면 한국이 더 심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자들 눈치 보느라고 다들 그냥 입국딱 하고 있죠. 정치인들, 언론들, 뭐 지식인들 다들 입국딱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비겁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주결이 있으니까 주결에서 집단 지성의 힘으로 그래도 베트남론을 만들면서 남자들 사이에서 국제결혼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고 실제 행동을 보이고 있고, 그로 인해서 혼인 건수 증가, 그리고 출생아 수도 지금 증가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다문화 쪽에서. 그나마 주결이 있었기 때문에 다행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